네, 안녕하세요. 스테이하롱 트래블 대표 매호입니다. 네, 얼마 전 저는 유튜브에 올려진 하롱베이 크루즈 리뷰 영상들을 좀 천천히 둘러봤는데요. 사실 시작은 저희 고객분들이 어떤 걸 궁금해 하시는지, 또 어떤 정보들을 드리면 좋을지, 네, 이런 구상을 하기 위한 시작이었거든요. 근데 영상들을 보다 보니까 몇몇 영상들이 계속 제 눈에 밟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잘못된 하롱베이 정보들을 하나씩 짚어보고 그 내용들을 다시 살펴보는 시간을 잠시 마련해 봤습니다. 네, 처음 살펴볼 영상은 하롱베이 크루즈 일 박은 아니야 입니다. 네, 이분은 오 성급 로즈 크루즈를 예약하셨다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로즈 크루즈는 란하베이 코스를 운항하는 사 성급 크루즈입니다. 사진은 그럴듯하게 찍어두었지만 이게 엄청난 함정인 것이고요. 아마 예상하기로는 베트남 여행사에서 예약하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 여행사들은 대부분 크루즈에 승선해보고 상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로즈 크루즈처럼 퀄리티가 떨어지는 크루즈 상품은 판매를 하지 않을 거고요. 저희 스테이하롱 역시 판매하지 않는 크루즈입니다. 이분의 영상을 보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정말 너무 많은데요. 우선 모든 음식에 고수가 들어가서 음식을 먹을 수 없었다고 얘기하시는데, 고수는 서버에게 빼달라고 요청을 했으면 바로 해결 가능했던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오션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밖에서 객실 내부가 다 보여서 커튼을 계속 쳐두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오션뷰는 즐기지 못하셨겠죠? 하지만 이건 로즈 크루즈를 타셨으니 그런 거지 하롱베이 일 박 크루즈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랜드 파이어니스나 캐서린크루즈, 시스타 크루즈 등 육 성급 크루즈는 모두 반사 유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낮에 하롱베이 view를 감상하며 욕조도 즐길 수 있으니까요.
무엇보다 정말 아쉬운 게 픽업 차량을 제외하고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의 금액을 내셨다고 하시는데 거기서 사만 원만 보태면 최고급 크루즈인 그랜드 파이어니스도 승선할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왜 로즈 크루즈를 선택해놓고 하롱베이 일 박은 아니라는 이런 리뷰를 남기셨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영상은 오 성급 크루즈 진짜 싸게 예약하는 법이라는 영상인데요. 이분들은 여전히 그때 탔던 크루즈가 오 성급 크루즈라고 믿고 계실 텐데 정말 죄송합니다. 이분들 영상을 보면 하노이에 오셔서 여행사들을 돌아다니며 가격 흥정을 하고 당일 크루즈를 예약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베트남 여행사가 카탈로그를 보여주며 오 성급 크루즈라고 소개를 하고 일 인당 사십오 달러의 금액을 제시합니다. 그것도 모자라 이 금액은 비밀이니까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라는 당부까지 하는데요. 이분들이 백십만 동의 돈을 내고 싸게 예약했다고 말하는 크루즈는 하롱베이 삼 성급 크루즈인 스텔라 럭셔리 크루즈였습니다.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일 인당 백오만 동에 판매되는 크루즈고요. 결국 이분들은 오만 동 더 비싸게 예약을 하셨는데요. 문제는 그게 아니고 이 크루즈가 오 성급이 아니라는 게 문제인 겁니다. 너도 나도 다 오 성급이라고 자기들 크루즈를 홍보하니까 크루즈 정보만 받아보고 판매하는 호안끼엠의 베트남 여행사들은 손님에게도 이 퀄리티 떨어지는 크루즈를 오 성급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하지만 실제 하롱베이 당일 크루즈에서 엠바사더, 씨옥토퍼스, 루나 하롱크루즈, 사퀼라 요트 정도만 오 성급의 기준을 충족하고 있고 나머지 아이리스나 아메티스트는 사 성급, 스텔라 럭셔리 크루즈와 같은 크루즈들은 삼 성급 크루즈에 속하는 저렴한 크루즈입니다. 아마 이분들은 베트남 현지에 와서 예약하면 더 저렴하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은데 인기가 좋은 크루즈가 승선 전날까지도 매진이 안 되고 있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인기 좋은 그리고 퀄리티 좋은 그런 크루즈들은 대부분 일, 이 주 전이면 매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베트남 현지에 와서 예약을 할 수 있는 건 인기가 없어서 아직도 인원을 다 채우지 못한 저렴한 크루즈들 뿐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